네, 반갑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특별 광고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청교도 신학원이 벌써 졸업 시즌을 맞이했습니다. 지난번 전광훈 목사님께서 추후에 한 번 더 공지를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졸업 예복이 너무나도 아, 이쁘게 준비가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총 세 가지, 세 가지 졸업 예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네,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색상의 청교도 신학원 졸업 예복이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제가 근데 이게 보기에만 이쁘면 안 되고요. 입었을 때 사실 움직임이나 이런 게 또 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움직이실 때 혹시 뭐 불편하다거나 그런 건 없으신가요?
어, 너무 편하고요. 일단 신축성이 너무 좋아서, 예, 그리고 일단 칼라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요. <laughs> 움직이는 데 있어서 기분도 너무 좋습니다.
그러면 지금 옷을 한 세 복 정도 입어보셨잖아요. 네. 처음에 파란색, 그다음에 하얀색, 그리고 지금 믹스를 해서 입어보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?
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밑에 하얀 치마하고 이 파란 자켓으로 입는 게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요. 네. <laughs>
믹스해서 입으시는 게 제일 마음에 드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목사님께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목사님, 이렇게 방금 런웨이 간단하게 하시면서 좀 불편하다거나 막 낀다거나 그런 건 없으셨나요?
난생 처음 해보는 거지만 어, 즐겁고 어, 아주 재미있었습니다. 편합니다.
네, 색상은 어느 게, 색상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?
세 번째 이것이 편합니다. 네네.
여러분, 그 청교도 신학원 졸업 예복으로 지금 세 가지 정도를 보여드렸는데요. 첫 번째는 파란색 위아래, 그리고 두 번째는 위아래가 하얀색, 그리고 세 번째는 위아래를 믹스해서 파란색과 하얀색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상 청교도 신학원 졸업 예복에 대한 공지사항이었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 분 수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.